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 냥코 신의 눈 삼성대전쟁 멸종 속 멸종의 바닷속 마을. 아, 앵무조개 무덤에서 그걸 바로 썼어야 되는데. Oh my god. 오호, 조금 조금씩 빡세지고 있어요. 꽃길만 걸을 줄 알았구만. 이런 일이. 우리를 이거 해. 멈춰주고 만져주고. 아마테라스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이 녀석을 바꿔주면 되겠네요. 이 녀석을 바꿔줘야 되는데, 고대면 잠깐만, 이 녀석을 이 녀석으로 바꾸고 싶은데. 헬파이어 멈추는 것도 나쁘지 않고. 에이리언의 움직임을 가끔 늦추게 한다고? 잠깐만, 에이리언 움직임을 굳이? 이 녀석 때문에 그러나? 헬파이어 전혀 썰어먹는 거. 이 녀석도 지금 당장 필요 없어 보입니다. 그죠? 워낙 헬파이어가 알아서 할 거야. <laughs> 고대 왔느냐? 고대 왔느냐? 혼내주겠다 고대 이 녀석. 예. 이 녀석? 뭐 이 정도만 가져가면 그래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뭐 이것까지 필요가 없는데 그냥 쓰는 걸로 하도록 하죠. 오케이. 아니, 이게 지금 필요가 없어요. 잠깐만, 이게 필요가 없는데 고대, 잠깐만, 고대 맷집 미래. 그래, 차라리 이걸 이렇게 넣는 게 더 효율이 좋아 보입니다. 그렇죠? 어차피 헬파이어가 썰어먹을 건데 굳이? <laughs> 드디어 내가 허락한 시기가 온 건가? <laughs> 도끼로 임할까? 이따가 숭숭 썰어줄게. 바다에서 왔느냐? 혼쭐을 내주겠다. 왔구만. 돈이 조금 부족해 보이는데 잠깐만. 어잉? 아, 근데 이거 갑자기 이거, 그렇지, 너부터 올 줄 알았다. 더러운 녀석. 그럴 줄 알았지. <laughs> 들어오너라 이 녀석을. 저기 픽살나면 안 되는데. 잠깐만, 이거 뭔가 문제 있는데? 뭔가 문제 있는데?
헬파이어 빨리 나와줘야 되는데. 헬파, 헬파. 하, 하, 하. 2600. 와나 진짜. 헬파 죽여. 그래. 성공, 성공. 성공, 성공. 헐 새끼야. 헐 물러거라 이 새끼. 헐 새끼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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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좋지 뭐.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성공, 성공. 헐, 헐 물러거라. 헐 물러거라. 헐 물러거라. 헐 물러거라. 한 마리 더. 헐. 헐, 헐. 헐, 헐, 헐. 물러거라. 헐, 헐. 성공, 성공, 성공. 공업됐다. 하하하. 성공, 성공, 성공. 성공, 성공. 성공, 성공. 별거 없군. 여기다가 뭐 클롯이나 이런 애들 섞어주면 훨씬 더 좋겠네요. 아마테라스는 나올 그것도 없네. 성공, 성공, 성공. 성공, 성공. 와, 그냥 대가리군. 맷집의 대명사. 바지사장 대가리군은 그냥 성공, 성공. Wow my God. 너무 좋아, 헬파이어. 헬파이어. 헬파이어 만사. 헬파이어 만사. 아마테라스 대신 클롯 정도 집어넣어주면은 아주 완벽한 덱 구성이 되지 않을까. 인면어 둔치에 그렇군요. 아, 근데 요것도 살짝 거시기 하긴 하네. 헬파이어가 유일하게 방금 같은 스테이지만 계속 나왔으면 좋겠다. 그냥. 방금 같은 스테이지만 계속 나와주면 좋겠어요. 그냥. 자, 저거는 자유 데려가죠. 자유가 딱 좋을 것 같고, 검적이니까 나쁘지 않아 보이고, 클롯의 아마테라스 나쁘지 않은데 왕자님까지는 필요 없어 보입니다. 이렇게까지 매즈가 많은데 굳이 왕자님까지 갈 필요는 없고, 마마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마마마마 멈추고. 연거리가 근데, 연거리가 저기에 왜 두드러 맞지 않나? 연거리가 저기에 맞을 것 같은데, 저기 불바한테 좀 맞을 것 같거든요. 아, 불바를 잘 잡을 녀석. 불바를 혹시 되게 잘 잡는다 하는 녀석이 있으시면, 제가 보유하고 있지 않더라도 불바를 혹시 잘 잡을 수 있다.
에이. 그런 거 있으면 혹시 추천 있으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헬파이어한테 푹 빠졌어. 헬파이어 푹 빠졌어요 그냥 헬파이어. 어차피 이 녀석 한 마리만 잡으면은 뭐 그냥 헬파이어 다 쓸어버리니까 삐약이고 나발이고 그냥 성공성공 성공성공. 왔느냐 왔느냐 이 악어들아. 혼줄을 내주마 악어들아. 일단 어우 백타가 좋겠죠? 와, 악어 뭐야? 악어 뭐야? 와, 악어 뭔데? 악어 뭔데? 와, 씨, 깜짝 놀랐네. 한 방에 날아가네, 고방이. 자유. 좌, 좌. 좌, 좌. 클로까지 나와주면 참 좋겠는데? 자유. Wow, my God, 잠깐만요. 와우, 너무 아파. 자유 뽑을 돈이 없어. 백타 너무 많는데? 자식들. 자식들 말이야. 아, 이거 헬파 여기 안 되겠다. 여기 못 하겠는데? 헬파가 여기서 활약하지 못하는 스테이지인데. 아우, 마야 너무 아파. 그래도 나가봐. 헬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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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빵이 때린 건가? 빵을 못 때렸나? 클론 나가야겠다. 야, 너무 너무 부족하다. 백타 하나 가지고는 정지를 시키기가 좀. 어, 자식들아, 가만있어. 우와씨, 꽤 빡센걸? 삼성이라? 이 녀석들 봐라. 야금야금 때려줄게. 야금야금 때려줄게 이 녀석들아. 야금야금 때려주겠어. Oh my god. 그렇지. 헬파! 매주와 함께 날아라. 잠깐만. 그러고 보니 저거 날아갔네. 저거 백타가 날아갔네? 벌써? 아우 아우.
됐어, 됐어. 됐어. 헬퍼도 날아갔네, 근데. 딱 좋은, 지금 딱 좋은 시기인데, 딱 화력 딱 좋은 시기인데, 지금. 빵. 아, 자식아. 자유, 안돼, 자유. 자유, 안돼. 자유롭게 저 하늘을 날아가도. 어우, 놀라지마. 놀라지마, 이 녀석들아. 잠깐만. 놀라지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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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돈 모을 데가 없는데? 막을 수 있나, 이거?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돈 모을 데가 없는데? 어쩜 좋단 말이냐. 으씨. 양돌이 파워를 보여줘. 양돌이 파워를 보여줘. 아, 이거 잠깐만 잘 생각해야 될 것 같은데? 와, 잠깐만. 너무 한 번에 날아가는데, 쟤네? 아니, 악어를 너무 세게 해놨어, 씨. 키우지마. 저 무섭다. 압박감. 압박감. 이거 악어 다 드러내고. 마지막 너에게 기대해본다. 너에게 닿기를. 혼두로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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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아! 성공. 와! 젠장. 한 발이 더 나오자. 아, 천동파가 뭐예요, 좋은데 이거. 성공. 오씨. 성공. Oh, shit. Oh my god. Oh my god. 안 돼. 돈이 부족해, 젠장. 돈 대기리기리, 돈 대기리기리. 아, 냥돌아 거기서 맞으면 어떡하니. 안 돼. 말도 안 돼. 가만히 있어.
와, 네. 아, 이거 돈이 더럽게 부족하네 이거. 이거 캉캉이로도 한 방에 죽을 수 있나 얘네? 아씨, 캉캉이로 얘네가 죽을 수 있나 없나가 모르겠네. 냥돌이가 너무 약해졌다. 왜 이렇게 약해졌지? 무슨 시계 너프 먹은 것 마냥 그냥 이거 확 차이가 나네. 애가 그냥 확 차이 나버려. 이럴 수가 있는 건가? 위성도 내가 봤을 땐 고방 정도는 안 될 것 같고. 아, 헬파 좋아 보이는데 이 녀석을 바꿔버릴까? 지금 마미를 아예 뽑을 수가 없는 상황이니 차라리, 아, 근데 그러면 딜러가 없는데. <laughs> 그러면 딜러가 저거 잡을 딜러가 없는데. 저 우톡한담 실상 파동 이런 게 더 좋아 보이긴 하는데, 어쨌든 뭐 지금 돈이 없어서 못 뽑아대니 뭐 이거 뭐 되겠나? 아, 그 캉캉이가 두 배로 벌어주니까 가능한가? 불바가 저렇게 돼지가 돼서 나오면은 뭘로 해야 좋을까? 사실상 바르스가 제일 좋긴 한데 너무 비싸서 좀 저렴하면서 좀 혼내줄 수 있는 거. 내가 봤을 때는 저기 삐약이도 그냥 그럭저럭 그냥 죽어나가는 것 같은데. 가네샤 엑사, 또 너가 캐리하는 판이냐? 그렇사옵니다. 아, 얘 남자라고 그랬지? 그래 그래, 너가 한번 캐리해보거라. 너의 그 핵주먹으로 말이야 혼내줄 수 있을 것 같아. 들어와. 깡깡이 돈 두 배 벌이로. 악어가 말도 안 되게, 악어, 이 조그만 악어를 너무 또 세게 해놨네. 아, 참. 그래, 지금 당장 뭐 꼭 백타를 먼저 꼭 뽑아야 된다 그런 건 없으니까 한번 가봐야겠다. 맞아보자고. 맞아보자고. 와, 깡깡이 한 방에 안 된다고? 와, 미쳐버렸네. 그래도 지금 깡캉이만 한 게 없어요. 마방. 돈 두 배로 그래도 이렇게 들어오는 게 어디야? 돈 두 배로 이렇게 들어오는 게 어딥니까? 거기서 빠웅이한테 다 맞아 뒤집어. 좀 기다려봐 친구들. 백타가 초반에 너무 맞아. 아니 미친 고릴라 미쳤냐? 으차. 그들이 온다.
백타야, 제발 오래 버텨줘, 백타야. Oh my god. 뭐야? 아, 죽었어 가는 길에? 와, 고방이 좀 말이 안 되네. 백타야, 좀만 더 버텨줘. 와, 가는 길에 그냥 죽었어? 우와, 씨. 또 시작됐나, 너 나의 싸움이. 성공.
안돼, 이 더러운. 가만있어, 더러운 자식아.
성공. 진짜 또 시작됐구만. 또 이 미친 싸움이 시작됐어. 또 이 미친 싸움이 시작됐어.
써, 난다.
어? 한 칸 한번 버텼나? 와, 대단한데? 가자, 썬콩이. 썬콩. 오, 쉣.
썬콩. 브라시. <laughs> 아다, 아다, 아다. 이 지긋지긋한 싸움 또 시작이냐. 아다. 아니다, 이 자식들아. 아니다. 으짜. 글로 멈춰줘. 죽여라.
아, 죄송합니다. 이 헬파를 놔줘야 될 것. <laughs> 딜러가 없으니까 너무 힘드네. 잠깐만. 연거리, 아, 연거리도 내가 봤을 때 저거 한 방 받고 그냥 가버릴 것 같은데. 아, 이 바루스 가져가야 되나 진짜? 허허, 젠장. 진짜 바루스밖에 답이 없단 말인가. 이렇게 우울할 때가, 이렇게 우울할 때가.
바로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진짜. 아니면 이거 사거리가 불바 바깥에도 되나? 한번 이거 한번 해보자. 어차피 이렇게 늘어진 거, 타이밍 늘어져 버린 거. 아, 그리고 잠깐만, 이거 이렇게 저 녀석 갈 것 같으면 저렇게까지 필요 없어요. 저 녀석이 사거리가 돼서 된다 그러면은 우리 가네샤까지 필요 없습니다. 돈이 좀 초반에 많이 부족하니까 펴펴 파파하고 캉캉이 좋았다. 인면어든지 출발한다냥. 아, 왜 꼭 이게 두 번째 스테이지에서 이렇게, 헬파 너무 헬파에 집착하는 거 버려야 돼 진짜. <laughs> 그 마지막에 헬파랑 단두대 매치 그거, 아, 미치겠네. <laughs> 정신병 걸리겠네. 놔줘 이제 헬파이어 놔줘 이제. 이제 그만해 이제. 아, 그나저나 저것도 아니다. 저건 자유고 충분한 것 같아요. 자유로 충분한 것 같고 타이밍만 잘 맞추면 될 것 같고. 소화생. 자, 일단 초반에 백타가 너무 맞아대니까 애들 더 끌어들인 다음에 할까? 자유 안 뽑았다. 아, 나 또 씨. 이쯤에서 어느 정도 좀 하고 맨 앞에 있으니까 아, 나 이거 참 또 안 되네. 안 돼버리네 또 씨. 다행이다. 또 시작이네 이거. 도대체 배우를 어떻게 매겨놓은 거야? 자, 저 삐약이랑 저런 애들 이제 잡기 시작하면, 예. 오우, 씨. 나름 백타도 50레벨이고 그러니까. 야, 또 시작이네 이거. 아유, 저거 나와줘야 되는데. 씨. 얘네들 다 잡으면 돈이 좀 될 것 같긴 한데. 그렇지, 안 돼. 이 자식들아, 돈을 내놔라. 으이짜, 으이짜, 왔다. 자, 과연 우리 이동요새 석공양돌이
푸앙 푸앙 푸앙. 아, 푸앙.
발 멈추고, 그렇지, 발 멈추고 천둥포를 일단 막아놓고,
푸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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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앙.
발 멈춰놓고.
빠! 빠! 어, 빵!
뭐야, 데미지가 약한 거야 뭐야. 52레벨인데. 초데미라며.
빵! 빵! 아, 빵!
오, 냥돌이 너였구나. 너였구나. 너였어. 오케이. 제가 보유한 것 중에서는 지금 저 불바 잡기에는 이 녀석이 최고네요. 최고입니다. 이제 드디어 그 조그만 냥돌이 때 냥돌이 말고 냥돌이 시대는 이제 끝났고, 냥돌이를 3단으로 <laughs> 이동 요새로 이제 드디어 이동 요새로 써야 되는 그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 저번부터 시작해서 아주 이동 요새로 재미 쏠쏠이 보고 있어요. 재미를 쏠쏠이 보고 있다. 자유. 어이가 없었네. 씨. 여기서 그냥 또 죽치고 앉아있을 뻔했구만. 냥돌아 고맙다. 역시 넌 언제나 나의 베스트 프렌드야. 역시 너 없으면 살 수가 없어. 이동 요새 만사. 잠깐만, 그거 전에 이거 한번 확인해봐야겠다. 냥돌아? 냥돌아, 너 혹시 본능이 있니? 본능이 없어? 이런, 왜 이 녀석은 본능을 안 내줄까? 암튼 좀 어렵게 어렵게 넘어가고 있다. 이상하네. 분명히 그거 넘어가면은 그냥 무난무난 초하다고 그랬는데 요상하네. <laughs> 암튼 넘어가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유바.